이렇게 잡은 다음에 익숙해지면 괜찮아요.
아, 네네.
뭐?
원래 이렇게 반대, 어머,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부터 까? 이거 설명서?
어. 애플 스티커 있나요?
아, 애플 스티커 있냐? 이 크기가 있다고?
없나 보다.
없나 봐.
없네.
에이. 감질맛 나, 근데. 너 거처럼 큰 거 뜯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어떡해. 헉. 아, 뭐, 안 꼈는데.
켜버렸다.
<laughs> 껴버렸다.
괜찮아.
오.
켜졌다.
이쁘다. 어, 좋네.
<laughs> 이 모습을 담아야 되는데. <laughs> 이거 그거잖아.
뭔데?
이거 연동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나 몰라.
카메라에 보여주면 얘 알아서 연동해.
이걸 이렇게?
아니, 그거 말고. 이렇게.
아, 애플워치 연결됐대. 아, 나도 까보고 싶어.
약간 이렇게 벌려주면
스무스하게 나오네.
이렇게 스무스하게 나온답니다.
이거 패드야?
생패드예요. 여러분.
이거.
어떡해. 너무 얇아.
어떡해.
<laughs> 너무 얇은 거 아니야? 완전 얇지?
응.
어떡해. 이거 기스날 거야. 절대 못 쓰겠어. 할게요.
나도 까보고 싶어. 만져봐도 돼?
어.
미쳤다.
짜란.
짜란.
생패드. 카메라.
좋니다. 야, 진짜.
스그색.
이 색으로 핸드폰이 나와야 된다고.
짜란. 이거 설명서랑 충전기 C타입.
이거 C타입이 뭐야? 새로 나온 거?
안녕하세요. 한국어.
야, 너무 귀엽다.
애플 펜슬 깔게요. 요것도 이렇게 2세대는 처음 써봐.
세상 이거 하나 찍는 것도 힘든데 프로그램 찍는 애들 얼마나 힘들지.
그니까.
손 시려서 실례할게. 케이스도 껴야지.
캘리포니아. 얘는
걔 뭐야? 설명서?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설명서고. 야, 16만원짜리 펜이야.
와, <laughs> 진짜 개비싸다. 야, 거의 워치 반값이야.
16만원짜리 펜.
잃어버리지 마. 어떤 사람 막 잃어버렸다고 나 스토리 올라온 거 봤어.
야, 이것도 매트해.
나 만져볼래.
만져봐. 완전 매트하지?
신기해. 글씨 써보고 싶다.
이거까지. 자, 이거를 착.
착. <laughs> 한 번 더.
또랑! 이제 연동된 거야.
뭐 뜨는 거야?
이거 충전하고.
어. 아, 충전 그렇게 하면 충전되는 거야?
손글씨.
해봐. 지원장.
Try. 오, 이거 영어만 된다?
언니 별로?